우리가 기본적으로 임인년 정도라고 볼게요. 그러니까 금전적으로 조금 힘드셨고 고력이 조금 있으셨을 거예요.
음.
양띠분들 전체적으로 뭔가 변화수 들어서면서 어, 작년보다 이십삼 년에 조금 낫지만 금전적으로 조금 힘드셨을 부분들이 있으시고, 아까 말했듯이 인간의 풍파도 조금 있으시죠. 부모의 덕이 좀 적어. 부모랑 못 지내는 건 아닌데 보면은 부모의 따뜻한 사랑에 정이 그리운 사람들이 많아서 애정의 결핍이 조금 있으신 분들도 좀 있으시다. 아니면 안녕하세요, 봉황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천구백육십칠 년생, 이제 오십칠 세가 되신 양띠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지금까지 좀 어떤 인생을 좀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까요?
어떤 인생?
네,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은 좀 어떤 인생을 살아왔을지.
요 양띠분들은 우리 양띠 특징 있죠. 온순한 것 같은데 조금 아집 있고 고집 있고 주장이 강하다.
음.
뭐 이런 성향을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고, 그리고 사람들을 무척 좋아해요.
음.
그래서 사람들과 모이는 동호회라든지 모임이라든지 활발한 활동을 해요.
음.
근데 뭐 또 특별하게 막 주장을 자기 고집을 그곳에서는 드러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나를 건들지 않으면 잘 건들지 않는 성미도 갖고 있어서 어, 되게 나이스하고 센스 있고 유쾌한 사람들이 많아요.
음. 음.
근데 자기 색깔을 좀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고독하기도 하고.
음.
그러니까 사람을 좋아하면 어떻게 돼요?
음.
사람들한테 기대감과 내가 믿지 않아도 믿게 되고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여기서 상처받고. 근데 상처를 받는 게 사람인데 또 희한하게 이 사람들은, 양띠분들은 또 사람한테 풀어. 그래서 또 사람을 만나러 가.
음.
그러니까 외로움을 싫어할 수도 있고 고독한 거를 즐기면서도 그거를 또 다 이렇게 좀 만나면서 조금 풀어가는 게 있어서 사람과의 관계를 굉장히 또 중요시 여기기도 해요.
음.
그래서 못 지키더라도 지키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음.
그러니까 사람이 좋다가도 싫다가도 뭐 이런 관계에 자기도 이게 좋은 건지 싫은 건지 잘 모르는 경우들도 조금 있고, 그러니까 외적인 센스나 감각적인 센스, 위트 있고 재치 있으신 분들도 많고, 어, 재밌으신 분들도 많아요.
음.
그러니까 외향적으로 발달을 되어 계신 분들이 많은데 또 개인적으로 내 것을 드러내거나 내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고, 내 것에 대해서, 내 속마음에 대해서는 수줍음이 조금 많으시는 분들도 조금 있으시고 그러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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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분들은 살아오면서 이분들 가장 힘들게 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좀 많이 힘들어했을 것 같은지.
양띠분들이요?
네.
양띠분들? 양띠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임인년 정도라고 볼게요. 그러니까 금전적으로 조금 힘드셨고 고력이 조금 있으셨을 거예요.
음.
양띠분들 전체적으로 뭔가 변화수 들어서면서 어, 작년보다 이십삼 년에 조금 낫지만 금전적으로 조금 힘드셨을 부분들이 있으시고, 아까 말했듯이 인간의 풍파도 조금 있으시죠.
음. 음.
부모의 덕이 좀 적어.
음.
부모랑 못 지내는 건 아닌데 보면은 부모의 따뜻한 사랑에 정이 그리운 사람들이 많아서 애정의 결핍이 조금 있으신 분들도 좀 있으시다.
음. 아.
아니면 떠돌이처럼 조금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디에 정붙이지 못하시는 분들도 조금 계시고, 가정이 있어도 뭐 중간에 사람이라든지 직업이라든지 이렇게 조금 이동의 반경이 조금 있으시다 보니까 외롭다. 그런 부분에서 외로운 부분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좀 외로운 사주, 되게 좀 외로운 삶을 살아온 우리 양띠분들인데 이 계묘년에 이제 앞으로 어떤 한 해가 좀 기다리고 있을지 이분들.
음. 어, 양띠분들 중에서 육십칠 년생을 보는 거예요. 그죠? 오십칠 세 분들, 양띠분들은 조금 운기, 우리가 대운 들어온다고 하잖아.
네.
오십칠 세 성주 운이 들어오시는데, 뭐 대주님들한테 성주 운이 들어오신다고 해요.
음. 음.
그래서 기주님이나 대주님이나 금전으로 풍파가 조금은 적어지고 뭔가 해결될 쾌가 들어오고, 주변에 사람도 조금 귀인 아닌 귀인이 들어오면서 해결 방안이라든지 해결책, 나를 믿어주는 사람이 들어와요.
음.
이거는 일적인 부분이든 내가 혼자이시면 혼자이신 부분에 대해서 새로운 이성적인 부분도 들어오고, 친구 벗님, 그리고 부부 사이는 조금 쏘쏘해요.
음. 음.
<laughs> 그러시고, 그래서 귀인도 조금 들어오면서 해결 공방이 나는 게 있어요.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사고수가 조금 따라들어요. 사고수라고 하면 내 몸수일수가 운전을 하시다가 자동차를 타시다가 자전거 뭐 아니면 오토바이 등등 뭔가 어떤 걸 타시다가 조금 다치는 거, 요즘 자전거 있죠?
음.
전기 자전거나 오토바이 뭐 이런 부분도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발목 부상, 다리 부상 이런 게 조금 비추시니까 뭐 활동적인 거 하시면 그런 부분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우리 운이 크게 들어오면 조금 몸으로 치거나 사고로 치거나 조금, 조금 변화에 대해서 너무 믿다가 거기에 사람한테 당하거나 그런 경우도 있으시거든.
네. 음.
그러니까 그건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운이 들어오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신중함이 필요하다.
음.
아까 말했잖아.
음.
사람을 너무 잘 믿고 약간 군중심리가 있어요. 사람이 이거 하면 이거 우르르르르르 우르르르르 이런 게 조금 있으시거든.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거를 조심하셔야만이 뭔가 step by step 다음이 있으실 거예요.
음.
오십칠 세를 잘 지나가시면 오십팔 세가 조금 탄탄해져요.
네. 음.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고 요 양반네들이 이십이 년 힘들었던 고비 잘 지나면서 이십삼 년, 이십삼 년, 사 년이 좋아질 건데, 여기에서 아까 조심했던 사람과, 그리고 내 사주팔자를 한 번이라도 보러 다니시는 분들 동업하지 마세요 하면 하지 마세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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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꼭 무당집에서 안 좋은 건 잘 맞다 뭐 이런 것도 있고 한데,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조금 왜일까라는 생각을 잘 해보시면서 하지 않으셨으면.
네.
이, 저, 이 특히나 이 양띠분들, 정미생분들은 사람을 유독 좋아하고 사람을 믿다 보면 동업을 해서 망한다라기보다 동업을 했을 때의 결과물과 혼자 했을 때의 결과물이 비슷할 수 있어서 뭔가 동업을 하건 같이 무언가를 했을 때 조금 내가 손해보는 듯 하는 게 나올 수 있으시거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마지막 이분들한테 한 말씀 더 해주면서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음. 사람을 좋아해서 상처도 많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사람을 찾으러 가시잖아요.
음.
어, 깊이 만나지 말라 마라를 떠나서 그냥 조금 좋은 게 좋다고 편안하게 생각해서 사람한테 아무리 상처를 받았어도 함께 어울리면서 긍정적으로 계묘년을 지내셨으면 좋겠고, 운이 정말 들어오시면 운을 잘 받아내세요.
음. 음.
우리가 뭐 대운을 받아서 무속적으로 뭐 기운적으로 받는 것도 있지만 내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시거든요.
음.
안 될 거야가 아니라 조금 잘 되겠지, 조금 나아지겠지 라는 마음으로 가셨으면 좋겠고, 극과 극을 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정미생분들이. 믿어 안 믿어가 아니라 내가 우선순위 믿는 만큼 그 다음 차선, 그렇게 해서 조금 이 분배하는 과정에 마음의 분배, 금전의 분배 이런 걸 잘 선택하셔서 어, 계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